하루 300원을 똑똑하게 쓰는 방법 갓산균 스포츠앤플러스에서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주 어떤 경기들로 프로야구 일정이 이어지는지 경기 예고와 그리고 주중 3연제에 대한 예측하면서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일정 띄워주시죠. 자, 보시죠. 잠실에서는 LG와 SSG 선두와 지금 현재 5위, 6위인가요? SSG가? 6위에 자리하고 있는 SSG가 맞붙게 되고요. 그리고 롯데와 KT가 맞붙게 됩니다. 3위와 5위의 대결. 그리고 광주에서 기아와 삼성이 맞붙게 되네요. 그리고 키움과 NC, 두산과 한화의 대결이 대전 신구장에서 예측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 3연전에서는 키움과 두산, SSG와 롯데, 삼성과 KT, NC와 기아, 그리고 한화와 LG의 대결이 눈에 띄네요. 자, 결국 주중 3연전 중에서는 가장 좀 눈에 띄는 대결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순위만 놓고 봤을 때는 아무래도 롯데 KT와 삼성 기아 요 두 경기가 굉장히 좀 이 중위권에 있는 팀들한테는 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네.
특히 뭐 지금 뭐 굉장히 지금 중위권 팀들이 촘촘하게 모여 있기 때문에 이게 한 경기 한 경기 결과에 따라서 또 순위가 지금 바뀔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당장 3위 롯데와 4위 삼성만 놓고만 보더라도 반경기 차라 12, 11 경기에 따라서 그냥 순위가 확 바뀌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좀 중위권에 몰린 팀들이 좀 맞대결에서 좀 1승이라도 더 하느냐, 좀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주말에는 단연 눈에 띄는 건 LG와 한화의 대결입니다.
빅매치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LG가 지키느냐 아니면 균열이 생기느냐 그 싸움인데 진짜 맞대결에서 이기는 팀이 조금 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작년에 기아도 2위를 차지하는 팀들과의 계속 붙어서 좀 이겼잖아요. 계속 이기다 보니까 확 이제 치고 나가는 그 동력이 생긴 건데 마찬가지로 LG도 지금 한화와의 맞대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다면 또 선두를 공고히 지킬 수 있는 또 계기를 마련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또 6월 14일이죠.
그렇죠.
롯데와 SSG 저 경기에서는 이제 추신수 보좌 은퇴식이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주말 3연전에서는 키움과 두산의 이제 멸망전도 좀 기대가 되고요. 예, 사실은 근데 두산 입장에서는 지금 뭐 기회입니다. 지금 초강수를 뭐 감독 교체라는 초강수까지 들여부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수단은 다 쓰고 있는 분위기인데 마침 또 이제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키움을 상대로 하는데, 근데 반면에 키움의 흐름이 지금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지금 3연속 위닝이고, 만약에 여기서 두산이 잡아낸다면은 다시 한번 조금 더 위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동기를 좀, 추진력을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경기도 좀 주목이 가네요.
기회까지는 좀 어려울 거고, 왜냐하면 키움이 두산을 상대로 연패를 끊고 위닝 시리즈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탁 이제 치고 올라갔는데, 그런 면에서 두산 입장에서 키움이 절대 쉬운 상대라고는 생각 안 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중 3연전을 쭉 한번 간략하게 예측을 해보면서 오늘 방송은 정리를 하도록 하죠. 자, 위에서부터 내려가겠습니다. SSG와 LG의 대결, 두 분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네.
저는 주중 3연전에 LG의 2승 1패 위닝 시리즈, 그 다음에 롯데와 KT는 요것도 롯데의 2승 1패로 하겠습니다.
오.
그리고 삼성과 기아인데, 지금 삼성이 지금 레이예스 선수도 지금 빠졌고 원태인 선수도 지금 빠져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점들을 감안하면 기아가 한번은 좀 힘을 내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기아의 위닝 시리즈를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NC와 키움, 사실 NC도 지금 조금 하위권으로 밀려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반전이 필요한데, 이거는 NC의 위닝 시리즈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산과 한화의 경기인데, 사실 두산과 한화가 이 지난달 신구장에서 맞붙었을 때는 그때 두산이 아마 3연승을 거뒀던 걸로 이제 이 스윕을 했던 걸로 좀 기억을 하거든요. 5월 중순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과연 그때 좋은 기억을 살릴 수 있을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결국에 두산 입장에선 첫날 콜어빈 선수가 선발로 나오거든요.
네.
요 경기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한화가 위닝 시리즈를 하지 않을까.
그런데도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자, 윤상 기자는 LG와 롯데, 기아, NC, 한화의 위닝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자, 류 단장님도.
SSG LG는 저도 LG의 winning을 예상하고요.
네.
그다음 롯데 KT는 KT의 winning.
KT의 위닝.
예.
예.
그다음 삼성 기아는 기아의 winning. NC 키움이 약간 어렵긴 한데, 이게 조금 어렵네.
네.
<laughs> 이건 그래도 NC winning을 걸겠습니다.
그래도 NC의 위닝.
예.
예.
두산 한화는 한화 winning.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롯데 경기만 빼고는 다 일치합니다. 지금 두 분의 의견 자체가.
네.
그래서 롯데와 KT의 대결에서 KT의 위닝을 점쳐준 류 단장님이 전 너무너무 고맙네요.
네, 네, 네.
네.
<laughs> 아,
네, 그러실 줄 알고 그렇게 걸었어요.
자, 예.
의도적인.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예.
<laughs> 네.
아니, 지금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롯데와 KT 이야기만 좀 해보도록 하죠. 일단 다른 부분들은 다 의견 일치하는 것 같으니까. 일단 선발이 어떻게 되나요? 롯데와 KT?
첫 경기 선발이 좀 박세웅 선수와 오원석 선수가 나오는데, 어쨌든 이 경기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오원석 선수도 KT 이적하고 나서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롯데도 결국에는 박세웅 선수가 좀 잘 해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네.
근데 박세웅 선수가 지금 뭐 최근 3경기 다 지금 패전 투수가 돼서 조금은 반전의 계기가 좀 필요한데요.
음.
최근 3경기 또 패전을 했지만 또 좀 중요한 게 내용인데 3실점, 뭐 6실점, 아, 4, 3, 4실점, 6실점, 5실점.
음.
실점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KT 타선을 상대로 뭐 좀 힘 있는 타자들이 좀 있잖아요.
네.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어쨌든 화요일날 나오는 투수들이 제일 어깨가 무겁잖아요.
네네.
주 2회 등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박세웅 선수가 좀 롯데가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좀 잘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근데 위닝이라고 봤다는 거는 어쨌거나 박세웅과 오원석 대결에서 박세웅이 그래도 잘해내지 않을까라는 예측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뭐 그래도 좀 어쨌든 에이스니까.
네.
예.
잠깐, 그리고 순서가 어떻게 되죠? 박세웅 다음?
박세웅 오원석이고요.
네.
네.
순서는 데이비슨, 헤이수스, 그다음에 나균안, 소형준.
네. 소형준, 네.
예.
아씨, 불안하다. <laughs> 네.
<laughs>
불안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지금 박세웅하고 오원석 화요일 매치를 보면 그냥 딱 이미지를 놓고 보면 박세웅이 우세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최근 폼은 오원석이 낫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니 근데 박세웅, 우리 세웅이 형도 지금 세 경기 연속 안 좋았지만 안 좋은 게 중간 경기가 가장 좀 많이 내용이 안 좋았던 것 같고 그 이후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
네. <laughs>
<laughs> 아니에요?
좀
아니 왜냐면은 사사구가 많고 삼진 개수가 굉장히 확 줄었었는데 최소한 사사구는 그렇다 치더라도 삼진은 많이 올라온 상황이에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뭐 긍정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는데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좀 기록을 좀 찾아보니까 5월 달에 KT랑 한번 좀 맞대결이 있었는데 요때 6이닝 비자책으로 승리 투수가 한번 됐었네요. 박세웅 선수가.
네.
좀 좋은 기억을 좀 되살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박세웅이 아니죠.
예.
<laughs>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
<laughs>
네, 그렇죠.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우리 지구다승왕, 예, 지구다승왕 세웅이 형 화이팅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를 해야 롯데가 반등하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예측을 해봤는데 일단은 두 분의 승패가 갈리는 롯데와 KT의 대결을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주도 재미나 보이는 대결들이 꽤 많습니다. 이번 주도 날씨가 무척 더워졌는데 올스타전을 향하는 이 발걸음에서 야구와 함께 즐거운 한 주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혹시 끝나기 전에 이제 엔트리 등말소 현황이 지금 이제 방송 중에 이제 나와서 요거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등록 선수는 없고요. 말소 선수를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기아 김석환 선수가 좀 빠졌고요. 삼성 임창민, LG 손영준, 오지환 선수가 빠졌습니다.
네.
SSG 정동윤, 롯데 김동현, 그다음에 이호준, 그다음에 키움의 이준우 선수가 빠졌는데요.
김석환 선수는 어제 이제 그 점프 캐치를 시도하다가 좀 오른쪽 어깨 통증을 느껴서 좀 교체가 됐는데 검진 결과 좀 단순 염좌 진단을 받아서 큰 부상은 좀 피했거든요. 하지만 조금 더 휴식이 필요한 것 같아서 아마 좀 뺀 것 같고, 오지환 선수는 좀 부진이 좀 길어져서 아마 좀 재조정 차원에서 아마 제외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루 300원을 똑똑하게 쓰는 방법 갓산균 스포츠앤플러스에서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